여러분, 만약 한 나라의 왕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꿈을 좇았지만 그 꿈의 크기가 너무나 거대하고 현실의 장벽은 냉혹하기만 했다면 과연 우리는 그를 성공한 군주라고 단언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조선의 위대한 개혁 군주로 기억되는 정조, 그 이름 뒤에 가려진 고독한 투쟁과 이상과 현실 사이의 끝없는 간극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역사적 사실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 그가 겪었던 내면의 갈등과 치열한 선택의 순간들을 통해 진정한 리더십과 꿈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때는 십팔 세기, 조선은 극심한 혼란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당파 싸움은 끝없이 이어졌고 왕권은 나약해져 권신들의 입김이 나라를 좌지우지했죠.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졌고 미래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에 갇힌 듯했습니다. 이런 격변의 시기에 어린 정조는 차가운 뒤주에 갇힌 아버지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죽음을 똑똑히 목격해야 했습니다. 그 어린 왕손의 눈에 비친 조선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아마도 그에게 나라는 무너져가는 성채처럼 보였을 테고 아버지의 죽음은 잊을 수 없는 고통이자 동시에 새로운 조선을 향한 불타는 열망의 씨앗이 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비극의 그림자 속에서 성장한 정조는 마침내 왕위에 오르는 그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강렬한 선언으로 모두를 압도했습니다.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히 왕권을 되찾겠다는 의지뿐 아니라 무너진 왕실의 권위를 바로 세우고 썩어가는 조선을 근본부터 개혁하겠다는 비장한 결의가 담겨 있었죠. 노론 대신들의 싸늘한 시선 속에서도 흔들림 없던 그의 눈빛은 이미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즉위식이 아니라 조선의 미래를 향한 정조의 위대한 선전포고와도 같았습니다. 정조가 꿈꾼 새로운 조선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는 특정 당파에 치우치지 않는 공정한 인재 등용을 통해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우고 싶어 했습니다. 이를 위해 가장 먼저 설립한 것이 바로 규장각입니다. 규장각은 단순히 책을 보관하는 곳이 아니었죠. 젊고 유능한 인재들을 모아 학문을 연구하고 개혁 정책을 구상하며 왕권 강화를 위한 핵심적인 싱크탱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밤늦도록 등불 아래서 책을 읽고 정책을 숙고하던 정조의 모습은 이상적인 국가를 향한 그의 지칠 줄 모르는 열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는 인재를 키우고 백성을 위한 새로운 법도를 만들며 낡은 관습을 타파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정조의 이러한 개혁 의지는 순탄하게만 흘러갈 리 만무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권력을 독점해온 노론 중심의 기득권 세력에게 그의 개혁은 자신들의 밥그릇을 위협하는 행위였으니까요. 왕이 칼을 뽑아 개혁의 의지를 천명했지만 그 칼이 겨누는 방향에는 이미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제 정조에게는 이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피할 수 없는 싸움이 기다리고 있었죠. 그의 앞에는 거대한 장벽이 가로막고 있었고 이 장벽은 그의 꿈을 꺾으려 끊임없이 압박해올 겁니다. 과연 정조는 이 거대한 현실의 파도 속에서 자신의 이상을 지켜낼 수 있었을까요? 정조의 개혁 의지가 뜨겁게 불타오를수록 오랜 세월 굳건히 뿌리내린 낡은 질서에 안주하던 기득권 세력들의 반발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더욱 거세졌습니다. 왕조의 권력을 손아귀에 쥐고 흔들던 노론 중심의 대신들에게 정조의 개혁은 자신들의 견고한 성채를 무너뜨리려는 위협적인 칼날이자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선전포고와 다름없었을 테니까요. 어전회의는 매 순간 숨막히는 긴장이 감도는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연속이었습니다. 왕이 새로운 정책이나 개혁안을 내놓을 때마다 대신들의 격렬한 반대와 날선 논쟁이 끊이지 않았고 때로는 임금을 향한 노골적인 비난과 견제가 서슴없이 쏟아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에 홀로 맞서 자신의 이상을 외치는 듯한 고독하고도 처절한 싸움이었습니다. 개혁의 길은 단순히 말과 논리로만 점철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조의 목숨을 노리는 자객들이 창덕궁 깊숙이 침입하는 아찔하고도 충격적인 사건까지 벌어졌으니 그의 개혁이 얼마나 뿌리 깊고 강력한 저항에 부딪혔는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피 튀기는 암투가 벌어지는 살벌한 궁궐에서 정조는 탕평책을 통해 당파 간의 균형을 맞추려 애썼지만 이마저도 양쪽 모두에게서 불만을 사는 역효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사방에서 압박을 받는 고립무원의 상황이었죠. 이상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때로는 차가운 현실의 벽에 부딪혀 깊은 좌절감을 안겨주었고 그럴 때마다 정조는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고뇌에 빠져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정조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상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현실과 고통스러운 타협을 해야 한다는 쓰디쓴 진실을 깨달았죠. 마치 굽이치는 강물을 무작정 거스르기보다 그 흐름을 능숙하게 이용하듯 그는 강경한 대립 대신 전략적인 인내와 외로운 결단을 선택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수원 화성 건설입니다. 단순히 웅장한 성벽을 쌓아 올리는 것을 넘어 이는 새로운 정치적 기반을 마련하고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며 왕권을 강화하려는 정조의 깊고도 복합적인 의지가 담긴 거대한 프로젝트였습니다. 화성의 복잡한 설계도를 밤새도록 펴놓고 고뇌하던 정조의 모습은 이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그의 처절하고도 끈질긴 노력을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또한 대유둔전 설치를 통해 황무지를 개간하고 농민들의 삶을 안정시키려 애썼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겉으로는 단순히 왕의 치적으로 기록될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현실의 냉혹한 제약을 뚫고 나아가려는 정조의 고독한 투쟁과 깊은 고민이 숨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에게 반대하던 노론의 핵심 인물 심환지와 은밀하게 수많은 서찰을 주고받으며 때로는 견제하고 때로는 협력하는 위험천만한 줄타기 외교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정조는 적대 세력과의 미묘하고 복잡한 관계 속에서도 개혁의 큰 그림을 놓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기 위한 전략적인 판단과 인내를 멈추지 않았던 겁니다. 정조의 이러한 고뇌와 인내 끝에 많은 결실이 맺어졌습니다. 규장각은 그의 학문적 열정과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빛나며 조선의 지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고, 수원 화성은 군사적 요새이자 상업도시로서 번성하며 새로운 시대를 예고했습니다. 강력한 왕권의 상징인 장용영은 왕의 친위 부대로서 개혁을 뒷받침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죠. 능력이 뛰어난 수많은 인재들이 등용되어 조선의 미래를 함께 그려나갔으니 정조의 이상이 어느 정도는 현실에 단단히 뿌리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수원 화성행차는 정조개혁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자 동시에 그의 깊은 고뇌가 담긴 클라이맥스였습니다. 백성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서 왕의 행렬이 웅장한 성벽을 따라 길게 이어질 때 정조는 잠시나마 자신의 꿈이 눈앞에 현실이 되는 듯한 벅찬 희망에 젖었을 겁니다. 백성들이 왕의 행차를 지켜보며 새로운 조선의 미래를 기대하는 그 순간 아마 정조의 가슴 속에는 벅찬 감동과 함께 자신이 걸어온 고독한 길에 대한 작은 위안이 스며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이내 그 환호성 뒤에 도사린 현실의 냉혹한 시선과 여전히 남아있는 개혁의 한계를 직시했을 겁니다. 거대한 이상과 차가운 현실 사이의 간극은 여전히 넓었고 그의 꿈은 결코 완전하게 실현될 수 없다는 고독한 깨달음이 마치 그림자처럼 그를 감쌌을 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조의 투쟁은 위대했습니다. 불가능에 가까운 이상을 향해 멈추지 않고 나아간 그의 용기야말로 우리가 오늘날 기억해야 할 핵심적인 가치일 겁니다. 그는 완벽한 세상을 만들 수는 없었지만 그 완벽을 향해 가장 치열하고 뜨겁게 나아갔던 위대한 왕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미처 완성되지 못한 개혁의 꿈을 뒤로한 채 조선을 다시금 예측할 수 없는 혼란의 소용돌이 속으로 밀어넣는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정조가 남긴 미완의 유산, 그의 꿈의 흔적은 과연 후대에 어떤 의미와 과제를 남겼을까요? 정조의 일생은 이상과 현실의 간극 속에서 고뇌하고 때로는 고통스럽게 타협하며 나아가는 한 인간의 처절한 투쟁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이상과 현실의 충돌 속에서 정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자신의 이상을 향해 고독하게 나아가는 용기, 그것이 바로 정조가 오늘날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강력하고 시대를 초월하는 메시지가 아닐까요? 그가 미처 해결하지 못했던 조선의 근본적인 문제들이 결국 어떤 비극으로 이어졌는지, 그리고 그의 꿈이 사라진 조선은 과연 어떤 길을 걷게 되었을지 다음 이야기에서는 정조 사후 조선의 혼란스러운 시대를 더욱 깊이 조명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